품질부 예찬 크루팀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.
저희 품질부는 예수님을 찬양하는 팀이라는 뜻으로 예찬 크루라는 팀명을 지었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순서는 저기 저 별이라는 곡으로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며 경배드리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. 부족하더라도 즐겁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 준비 완료!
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.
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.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 기뻐하라 그의 너는 적지 않도다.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.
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.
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, 높이 계신 주께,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.
재밌게 보셨나요? 네! 저희 마지막이자 두 번째 순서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곡으로 주, 치어 오십을 준비했습니다. 우리는 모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임을 기억하며 마지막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큰 환호 부탁드립니다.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지금도 그 사랑 받아가며 살아가지요.